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살짝 어두운 시간이라 영상은 좀 더 한낮에 해가 있을 때보다 찍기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어저께 여러분들에게 습지아가 꽃이 너무 예쁘게 폈다라고 보여드렸는데요. 오늘도 역시 습지아는 활짝 폈었고요. 해가 지는 시간이 되니까 습지아도 이렇게 살짝 이제 오므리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신기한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또 다시 습지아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 요 아이를 한번 부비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부비를 해봤더니 요 아이가 부비를 하면 신기하게도 또 잎장을 촤르륵 모으더라고요. 제가 오늘은 그 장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습지아 숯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부비를 하면요. 해가 져서 그럴까요? 이 아이들이 사르르륵 모여드리는 장면이 잘 안 잡히네요. 아, 지금도 살짝 모여드네요. 네네네. 자, 이렇게 제가 어저께 수술을 이렇게 부비부비를 했더니 얘들이 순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잎장을 보면 보이시죠? 이렇게 모아 들어가더라고요. 이 장면이 너무 신기했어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 했는데 제가 핸드폰을 잡고 부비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잘 못 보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부비부비 해서 지금 이 습지아가 꽃이 굉장히 커요. 다른 습지아에 비해서. 아마도 이 아이가 건강 상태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부비부비를 해서 여기 씨방이 맺히기를 바라는 마음에 어제도 해주고 오늘도 이렇게 해줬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싹 모아 들어가죠. 이제 지금 해가 없어 그런가 모르는데 어제 낮엔 제가 해가 있을 때 이 아이를 터치를 했거든요. 예, 부비를 해주느라고. 어머, 순간 이 말려 들어가는 게 영상에 눈에 보일 만큼 후루룩 들어갔었어요. 네, 제가 오늘도 또 이렇게 해서 습지아를 한번 또 부비부비를 해놔 봅니다. 습지아가 꽃 색깔이 너무나 이쁘죠? 얇은 습자지 종이 같은 요런 얇은 데에다 이렇게 핑크핑크한 아이 이렇게 꽃을 또 보고 있답니다. 저희가 참 신기하죠? 네, 식물의 세계가 정말 신기방기합니다. 예, 제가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켜서 신기한 거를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또 이렇게 켰답니다. 또 이 아이는 제가 지난번에 라디칸스 제가 이렇게 뭐라 했죠? 분갈이를 하면서 꽃을 다 보고 난 다음에 위에도 꽃을 쑥쑥쑥 잘라주고 밑에 뿌리도 숭덩 잘라서 묶음처럼 머리 묶은 것처럼 쿵 묶어서 심은 아이인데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아마도 이 아이가 뿌리 내림이 굉장히 좋은 아이 같아요. 옆에 있는 아이는 원래도 짧게 미리 잘라서 이렇게 심었던 아이고요. 네, 두 아이 다 이렇게 라크에 심어놔서 요즘 같은 날씨에 위에도 자르고 밑에도 그렇게 뿌리를 숭덩 잘라서 심었지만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랍니다. 자, 요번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랑을 엄청나게 많이 해주는 이 아이 펜덴스입니다. 펜덴스도 지금 해가 지니까 살짝 이렇게 이제 꽃을 지우고 있는데요. 여기 한 아이가 있네요. 펜덴스 꽃은 이렇게 무슨 색이라 그럴까요? 살짝 환타 색깔, 네, 요런 빨간 색깔이고요. 이렇게 팔랑개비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서 밑으로 이렇게 늘어뜨려서 찰랑찰랑 이렇게 펴주는 아이고요. 지금은 이제 꽃을 많이 피웠다가 또 저녁 때가 되면 이렇게 지우는데요. 이 아이는 꽃을 굉장히 오랫동안 많이 보여주네요. 예, 꽃이 폈다 졌다를 계속 이렇게 반복하면서 아주 예쁜 꽃을 보여주는데요. 펜덴스가 평상시에는 그닥 볼 것이 없는 아이같이 보여져요. 이렇게 팔랑개비 같죠. 예, 평상시에는 그닥 볼 게 없는 것 같이 참, 예. 근데 어떤 분은 요 잎장에 요 물들고 따글따글하게 굳혀져가는 이 모습도 보기 좋다 그래요. 근데 저는 그것보다는 이렇게 촉촉 늘어지면서 이렇게 팔랑개비처럼 이렇게 꽃이 피는 이 아이에게 반해서 세 포트를 갖고 있어요. 예, 여기에도 있고 또 안쪽에도 하나 있고 요번에 또 심은 아이가 있는데, 저는 요번에 펜덴스 꽃을 보고 나면은요, 돌아오는 가을에는 조금 높이가 있는 화분에 조금 목대가 쭉 올라간 긴 화분에다가 이 펜덴스를 소복하게 심어서 내년에는 여러분들에게 더 예쁜 펜덴스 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아이는 카멜레온입니다. 카멜레온 지금 모습은요, 예, 꽃을 살짝 모든 잎장을 오므린 이런 모습이고요. 한낮에 해가 뜨면 활짝 피는데 잎장이 하나하나가 체리 핑크빛, 예, 이렇게 색깔을 예쁘게 내고요. 요 지금 카멜레온도 꽃이 피는 계절이에요. 예, 요런 체리 핑크 꽃이 피죠. 예, 요 카멜레온도 굉장히 예쁜 빛을 내고요. 가을이 되면 잎장이 단풍이 들어요. 빨간 단풍이. 그래서 지금부터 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를 반복하는 그런 예쁜 아이랍니다. 또 오랫동안 보여드리지 않았던 칸테예요. 아이 칸테인데 요 칸테를 물을 아꼈더니요, 얼마나 쪼글쪼글한지 쪼그라져서 잎장이 요만한 아이로 그대로 있었는데 제가 4월 5월쯤 열심히 물을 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쑥 자라서 여러분들이 볼 때 이 칸테의 색감이 어떤가요?
정말 환상적으로 막 형광빛이 발하는 것 같은, 지금 흰빛이에요. 흰빛인데 칸테는 두들레아의 뽀얀 빛과는 또 다른 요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네, 칸테입니다. 칸테를 4월, 5월에 겨울에 3월, 4월 물을 좀 굶겨서 5월달에 물을 조금 신경 써서 주었더니 이렇게 멋진 색깔을 나타내면서 쑥 자라서 올라온 칸테랍니다. 그래서 다육이는 물을 많이 주면 녹여서 죽거나 잎장이 물르거나 또는 이렇게 분이 있는 아이들 곰팡이 균이 오거나 이렇게 해서 훅 떠나는데요. 이렇게 물을 적게 줬던 아이들은 물만 좀 더 주면 이렇게 다시 살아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또 한번 이 더운 계절을 맞아서 간곡하게 부탁드리는 말씀은요, 물을 조금 적게 주고 아끼시는 게 좀 더 낫다라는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홍포도입니다. 홍포도가 이렇게 지금 묵둥이들로 있는데요. 홍포도가 지금 이런 환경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무난하게 그냥 잘 크고 있어요. 네, 홍포도가 이렇게 여러 아이가 있죠. 네, 이 아이도 지금 홍포도 군생이고요. 네, 이 아이도 홍포도, 다 홍포도인데요. 홍포도가 이렇게 무난한 듯 하면서도 조금 애를 먹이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경우가 하면 홍포도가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햇볕에 노출되어 있지 않던 아이는요, 7월, 8월 햇볕에 탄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위에다가 그물막, 약간 50% 차광막을 자체적으로라도 살짝 씌워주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이 아이가 햇볕이 쫓아 들어와서 생장점을 태워버리고요. 그러면 살짝 탔을 때 우리가 발견하면 그것을 우리가 또 잘라내거나 적심을 해서 키울 수가 있는데, 조금 깊게 들어가면 저희가 어떤 방법이 없는 게 홍포도랍니다. 홍포도는 깍지도 잘 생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곰팡이 바이러스도 온 적이 있어요. 물론 그게 이제 실내에서 베란다에서 키울 때였고요. 지금 이렇게 하우스 노지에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답니다. 자, 이 아이는 아이보리입니다. 아이보리. 지금 약간 저녁때라 푸른빛이 보이는데요. 지금 낮에 보면 푸른빛이 아니라 약간 노란색의 맑은 빛과 잎장이 연두지만 짙은 연두가 아니라 옅은 정말 아이보리색에 가까운 그린 이런 톤인데요. 색상도 이쁘고 요 아이보리는 지금 올해 또 여름을 두 번째 맞고 있는데요. 지난 여름에 키울 때도 약간 그늘 하다못해 화분의 그늘이라도 살짝 지는 그 뒤쪽, 큰 화분의 뒤쪽에다 놓고 그늘을 지우고요. 여름에 물 줄 때는 상면물을 절대 주지 않고 살짝 저면을 해주고요. 물을 4월이나 5월처럼 완전 흠뻑 주는 게 아니라 살짝 저면을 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키웠더니 무난하게 잘 크는 아이보리였어요. 네, 올해는 이렇게 지금 대품 아이보리를 키우고 있는데요. 대품 아이보리도 지금 보시면 저녁 때 물을 살짝 주었는데 4월달, 5월달 같으면 물을 100%가 되도록 흠뻑 주었어요. 그래도 그때는 바람이 불고 또 통풍이 너무 잘 되는 관계로 물이 빨리 말랐어요. 그리고 또 다육이 자체 아이보리가 물을 많이 끌어올렸거든요. 이제 6월달이 됐기 때문에 물을 줄 때 옆면에다가 살짝 이 물을 주면서, 스프레이 물을 주면서, 스프레이라고 하면 아니고 수도꼭지로 주지만 살짝 물을 주면서 몇 프로 안 되게 윗면만 살짝 줬어요. 그래서 바람에 통풍에 그냥 자연스럽게 날아갈 정도, 그 정도만 이렇게 물을 주었답니다. 그래야만 내일 또 화요일이고 수요일날 많이 더워요. 그렇게 햇볕이 쨍쨍 뜰 때 물이 많으면 마사가 뜨거워지면서 다육이 자체가 뜨겁기 때문에 물을 살짝 적게 주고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